아, 시원시원하게 소나기 내리네요. 또 바닷가뿐 아니라 요 산악지대 뭐 이런 데서 내륙에서 생존하는 것도 한국 사람들이 또 우월합니다. 다른 데보다. 왜냐하면 워낙 나물 문화가 발달했기 때문에 각종 나물 먹는 거 이런 거 다른 나라는 많지 않습니다. 물론 없진 않은데 한국 사람들이 유난히도 이런 산에 나는 나물들 갖고 또 그걸 섭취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 유전학적으로도 한국 사람들이 뭐 해초류라든가 나물류 먹고 이걸 영양화시키는 것이 조금 더 탁월합니다. 그래서 한국인들이 다른 그 나라에 비해서 이 장이 좀 길다 그러는 것이 그런 음식을 예전부터 많이 먹어왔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나물 종류, 해초류 종류, 네, 이런 걸 또 좋아도 하고, 그래서 산이나 뭐 바다, 특히 산 내륙에 들어가도 해초류 없는 그런 내륙의 산나물도 찾아서 먹으니까 그 생존이라는 것이 상당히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좀 수월하고 여유 있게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유전학적으로 또 한국 사람들이 그 굶주림을 참는데 이 몸의 그 영양소를 이용해 가지고 참는 것이 상당히 또 오래 버틴다고 그럽니다. 그 이유가 이제 뭐 오래전부터 그 굶주림이 많았다는 소리죠. 그래서 몸 안에 있는 영양소를 이용해서 최대한 버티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한국 사람들은 많이 먹으면 병이 난다는 것이 몸이 원래 그렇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적당히 먹고, 네. 그래서 제가 생존 프로그램 보다가 느끼는 것이, 아, 한국인들 뭐 보통 사람 갖다 놔도 저기 웬만큼 생존 잘하는 사람보다 잘하겠다 싶은 게 그래서 그렇습니다. 바다 가면은 해초류, 조개류 실컷 먹고, 그리고 또 산에 가면 나물 종류 실컷 먹고, 네. 그러니까 굳이 사냥을 안 해도 그냥 채집만 해도 된다는 얘기죠. 이제 이런 리얼 프로그램, 서바이벌 프로그램 보면은 자꾸 사냥하는 거 나오는 건 재미를 위해서 그런 거지, 사실 사냥하는 것 자체가 에너지 소비가 많습니다. 수렵하는 것이. 근데 이제 그걸 해야 재미가 나니까 프로그램이. 그냥 뭐 바다에 가서 그냥 해초만 먹고 있고 조개만 따가지고 먹고 있고 산에 가면 나물만 먹고 오면 재미가 없으니까. 네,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한국인이 별로 나오질 않습니다. 많이. 네, 괜히 나와서 그런 거 열심히 먹으면 뭐 남들 볼 때 조금 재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남들은 사냥하느라고 지금 정신이 없는데 혼자서 해초류 먹고 있고 나물 먹고 있고 조개 먹고 있으면.